농구골대 미니. 오늘은 미니 농구골대를 만들어서 슛 게임을 할 거예요. 음료컵과 과일 포장 그물, 길쭉한 통, 가위칼, 테이프를 준비해 주세요. 먼저 음료컵을 반보다 좀 더 짧은 부분에 가위가 들어갈 정도의 칼집만 낸 후 남은 부분은 안전하게 가위로 잘라줍니다. 그리고 잘라낸 컵의 윗부분에는 과일 포장 그물을 끼워줍니다. 그물의 길이는 원하는 만큼 잘라주세요. 적당한 길이가 되었으면 테이프를 네 곳 정도 붙여서 빠지지 않도록 고정시켜 준 후 이것을 길쭉한 통에 붙여줍니다. 이것은 테이프를 길게 떼어 붙여야 튼튼하게 고정시킬 수 있어요. 저 통이 없다면 넘어지지 않고 균형 잘 잡히는 다른 것으로 해도 괜찮아요. 테스트 해볼게요. 골대를 통과한 공이 멀리 굴러가는 것을 막아주고 충격을 흡수해서 소음을 줄여줄 수 있는 스티로폼 접시를 깔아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재밌게 논 후에 공은 이 통 안에 보관하면 딱 좋겠네요. 공 던지기를 할 때 규칙을 정해봤어요. 슛하는 방법에는 한 번에 골인, 바닥에 한 번 튕겨 골인, 바닥에 두 번 튕겨 골인하는 방법 등, 그리고 공이 골대 안으로 들어가면 일 점, 프링글스 통 안으로 들어가면 이 점 정해놓고 슛게임을 했더니 놀이가 훨씬 더 재밌더라고요. 실내에서 지내는 시간이 많아 지루할 수 있는 요즘 만들기 쉬운 미니 농구 골대로 재밌게 슛게임을 즐겨보세요. 감사합니다.